안녕하십니까. 아침 날씨가 좀 선선하니 좋습니다. 비가 와서 낮에도 그다지 덥지가 않네요. 오늘 수협에 나온 제철 수산물들 뭐 그렇게 다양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어선마다 많이 잡아왔습니다. 둘러보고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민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보통 이 사이즈가 한 4kg 정도 나오는 크기인데요. 드실 분 많이 없어도 반마리는 회로 드시고 반마리는 뭐 지리탕이나 매운탕으로 드시는 분도 계십니다. 그렇게 또 손질 요청하신 분들 간혹 계시니까 또 그렇게도 준비를 해 드립니다. 지금 이렇게 가는 쪽으로 민어가 점점 커지는 사이즈예요. 최고 뭐 한 20kg까지 민어가 나오고 있습니다. 횟감 가능한 민어, 주문도 많습니다. 문의 주시고요. 그 다음 안강망 어선들 병어 20미 20마리 들어있고 30미 이렇게 점점 마리수가 많아지면서 크기가 작아지는 크기들입니다. 횟감 뭐 구이찜, 손질, 개별 포장까지 전부 다 이렇게 해드리고요. 지금 3단 병어랑 자랭이 병어는 단가가 너무 높습니다. 지금 중국에서 많이 매입하기 때문에 손대기가 좀 어렵네요. 갈치입니다. 지금 금어기 기간이라 어획량의 10%만 이렇게 위판이 가능하고요. 종전에 비해 물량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사이즈별로 이렇게 상자에 담아놨고요. 인기 사이즈 중간 갈치들은 가격대가 점점 오르고 있어요. 양이 많지 않으니까 드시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. 이 갈치들이. 제일 마지막에 이 풀치급, 이것도 물량이 많지 않죠. 젓갈용으로 많이 쓰입니다. 이것도 진공 포장으로 이렇게 준비해 드립니다. 구매는 네이버 쇼핑 뭐 이렇게 마리수 선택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